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돼지 새끼입니다. 자, 이제 이번 연도도 정말 얼마 안 남았네요. 일주일 조금 넘게 남았는데요. 아무튼 요번에 이벤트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크리스마스 헬멧 크바가 출시됐습니다. 이거는 아마 지금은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라서 한정판으로 내놓은 것 같고요. 크바라고 쓰고 마방바라고 부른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블방어 헬멧이에요. 나머진 다 동일해요. 홀짝 성장이 있고 구십 퍼센트 확률로 티바 능력 이 회에 육십 퍼센트 마블 방어고, 자, 일단은 어, 앞뒤 다 자르고 팩트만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뽑지 말라고 말씀드린 다늘섬보다 못합니다. 우리가 보조 옵션으로 해방을 먹을 수 있는 최대 수치가 육십 퍼센트 해방이에요. 다늘섬에는 육십오 퍼센트 해방이 달려있고, 하지만 우리가 마블 방어 보조옵은 최대로 먹을 수 있는 수치가 육십 퍼센트입니다. 오십, 오십오, 육십 이렇게 있는데, 근데 이거는 보조 옵션하고 동일한 퍼센트고요. 다늘섬보다 못하다고 볼 수 있고, 가급적이면 저는 안 뽑아도 된다, 걸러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마블 강탈 방어 보조업을 현질 안 하신 무과금분들 입장에서는 뽑고 싶으시겠죠. 뭐 뽑으시는 분들도 이해는 됩니다만 저는 그렇게까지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예, 다늘섬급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예, 오히려 다늘섬이 나을 수도 있어요. 이게 참 애매하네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 뽑을 만한 가치가 있으려면은 한 칠십 퍼센트 마방이라든가 뭐 확률이 좀 높든가 그런 부가적인 능력이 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는 좀 아쉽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마방바를 끼게 되면 지금 이게 제 개인적인 풀 세팅은 야누스 풀템은 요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슈실바의 뭐 육십 마방에 유눌섬 대출에 어, 대불건에 해방 육십에 폭셔틀에 구십오 펌하고 이제 보석에 어, 팔십 회청 들어가고 카드 강탈 이렇게 들어가면 저는 풀템이라고 보고 있는데, 만약에 저 크바를 넣게 되면은 슈실바 제를 넣고 슈실바가 빠지니까 당연히 이제 여기다 슈눌섬이 들어가야 되겠죠. 슈눌섬이. 그러면은 여기다 이제 빈자리에다가 크바를 넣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뭐가 없어요? 유배가 없죠. 유배가 없으면 미러전에서 진짜 그냥 밥도둑입니다. 제가 항상 드린 말씀 있죠. 야누스 미러전은 펌 없어도 된다, 유배는 있어야 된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데, 저거를 뽑게 되면은 아무래도 슈실섬하고 같이 끼면은 유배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저 템을 꼭 뽑아야 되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가지고 잘 여러분들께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 요번 이벤트 그래서 일단 리뷰를 좀 해야 되는데 템이 저거 말고 나온 게 없네요. 요즘 운영진들 못됐다. 좀 리스트를 좀 다양하게 해가지고 뽑게 좀 해주지. 쓰고 저거 말고 먹을 게 없는데 그러면은 뭘 뽑으라는 거야 도대체. 이거 말고 안 내놨네. 그리고 아마 제가 볼 때는 할로윈 히어로 기억나시죠? 그 할로윈 히어로라는 템, 요게 이제 할로윈 기간 끝나고 나서 꼭두각시 히어로라는 네이밍으로 그대로 능력 동일하게 이미지만 좀 바꿔서 출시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크바도 요번 시즌 끝나고 내년에 이제 재탕할 때는 마방바 각성 마블방어 헬멧 정도라는 네이밍으로 출시가 되지 않을까, 능력은 동일하게 그런 생각이 들고, 야누스를 사상 최초 삼 주 만에 재탕을 합니다. 원래 월말캐가 나오면은 보통 한 사 주 뒤, 오 주 뒤, 보통 그 다음 달이 돼야지 이제 재탕을 했는데, 야, 이거는 삼 주 만에 재탕을 하네요. 이 의미는 뭐냐, 운영진들이 야누스를 왜 이렇게 빨리 재탕하냐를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약간 생각을 해봤을 때 요번 월말캐가 야누스를 극 카운터를 쳐버리는 캐릭이 나와서 지금 이 시점에서 야누스 뽑은 유저들을 흑우를 만들라는 게 아닌가라는 또 그런 전략적으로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신캐가 지금 일러스트가 공개가 됐다고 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답니다. 네, 여캐릭이고요. 진화 아르테미스야 이름은. 어, 여기 점 있네. 근데 이거는 확실한 건 아니고 그냥 이제 유저들 사이에서 그냥 유저들 사이에서 추측일 뿐입니다. 이거는 뭐 참고 정도만 하시고 아닐 수도 있다. 제 생각이 아닙니다. 시청자분들이 올려주신 사진이에요. 그 점 이해해 주시고, 아니 이번 이벤트 좀 리뷰를 하고 딱 요렇게 소개를 드리면서 저는 이건 안 뽑겠다, 재탕 이벤트 목록에 있는 뭐 필요한 템 뽑겠다, 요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려고 그랬는데 스벨 것들 딱 요것만 꼴라당 출시했네. 요즘 마음에 안 들어. 잠깐만, 요번 이벤트 언제까지야? 이십칠 일까지야? 이십칠 일이 다음 주 화요일? 그럼 이십칠 일에 바로 신캐를 내놓을 것 같진 않고, 우리가 캘린더로 봤을 때 이십칠 일에 내놓을 것 같진 않고 한 삼십 일에 내놓을 것 같거든요. 삼십 일? 여기 보시면은 이때 내놓을 것 같아요, 신캐를. 근데 이십칠 일 여기 끝난다면 삼 일의 공백 시간인데 이때 이제 픽업 이벤트를 하려나? 요 화에서 금까지? 분명히 월말캐는 삼십 일에 내놓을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란 말이지. 이십칠 일에 끝나면 요 삼 일간 무슨 이벤트를 할까? 또 행템, 삼 연속 행템을 갈겨버린다면은 요번에 굳이 보관함을 모두밖에 할 필요가 없는데 어차피 참여를 안 할 거니까 뽑는 게 나쁘진 않지 않을까요? 만약에 신캐가 유배를 탑재하면? 아, 유배를 탑재한다고 해도 저는 슈실섬을 낀다는 그림을 그릴 수 있어서 굳이 마블 방어 때문에 뽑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이거는 불매합니다. 왜냐? 제가 말했죠. 절대 뽑지 않아도 된다는 다늘섬보다 그 이하급이라고. 그러니까 이거를 그래도 뽑는다는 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정정하자면은 저처럼 과금러인데 마블 강탈 방어가 있는 사람들은 절대 안 뽑아도 되고, 마블 방어가 없는 무과금분들은 뽑아서 쓰세요. 그러니까 제 말의 의미를 조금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기준으로는 절대 이건 뽑을 필요가 없는 템이라 이 말이죠. 일단 블루스택으로 아이쇼핑이나 좀 해볼까? 일단 뭐 패키지가 뭐뭐 있는지 한번 들어가는 봅시다. 극단적인 예시로 팔라딘 헬멧 육십오 해방이잖아요. 거기에 육십 퍼센트 마방을 붙이는 게 더 이득이죠. 요 크바에 육십 해방을 붙이면은 우리가 해방이 오 퍼센트 손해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차라리 요 템은 나오려면은 최소 육십오 퍼센트 마방은 나왔, 최소가 육십오 퍼센트로 나왔어야 되고, 메리트가 있으려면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좀 넘었어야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너무 아쉬워요. 랄테님, 그러면 슈실섬은 충분히 뽑을만한 거죠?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슈퍼 쉴드를 충전해주는 보조옵이 있나요? 자, 우리가 보조옵으로 대체할 수 있는 게 있냐 없냐만 따지도 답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다늘섬을 저평가했던 게 육십 해방, 아니 그냥 그 행템 달면 쓰면 되지. 예를 들어서 다늘섬에 유배 일 회업 쓰는 것보다 유늘섬에 육십 해방 붙이는 게, 물론 해방 오 퍼센트 차이는 있지만 그게 훨씬 나은 거 아니냐. 유배도 이 회고. 슈실섬은 지금 보조옵으로 슈퍼 쉴드 채우는 보조옵이 있나요? 절대 없죠. 그래서 뽑아놓으면은 언젠가는 정말 좋은 템이 될 겁니다. 하지만 요번 크바는 솔직히 의미가 없죠. 어머! 만 삼천 다이아를 십만 구천 원에 팔아?
이놈 새끼들. 딴 거는 뭐 없어? 영빈. 어? 오, 해방 구천구백 원 요건 일단 한번 질러볼까? 슈법도 주겠다. 어, 요거는 가야 되겠다. 이건 가야지. 기간을 내년 십일월 삼십일로 늘려줬네요. 이러면 구매를 망설일 필요가 없겠는데요. 아, 요 해방도 예, 육만 오천 원. 이거는 일단 보류하자. 자, 삼천 원 패키지도 바로 질게요. 이것도. 아, 요것도 지금 말고 이십육 일, 그러니까 하루 전쯤에 구매해놓으면은 분명히 쓸 날이 있을 것 같아. 요것도 마찬가지로 월말캐를 위해 대비하기 위해서 이십육 일쯤에 사놓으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나중에 사는 걸로 하고. 구독 패키지가 나왔어요? 이건 뭐야? 아, 큐브 감소 시간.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요건 못 참지. 네, 칠 일짜리밖에 안 되네, 근데. 구매했어, 구매했어. 딴 거 살 거 없어? 그럼 이제. 아, 근데 깡다이아가 비싸다. 가격을 한 이만 원만 낮춰주지. 아, 제가요 이거 맨날 음모 하면서 샀어요. 이 가격에? 이 가격에 안 사지 않았나? 기억이 안 나네. 맨날 저 가격이었다고? 아, 그래요? 뭐지, 왜 갑자기 별로 안 좋아 보이지? 구만 구천 원. 그니까 이 십만 원이 안 넘어갔으면 또 훅했을 텐데 참 그렇네. 매번 샀었구나. 어. 네, 요거는 건너뛰겠습니다. 지금 다이아가 많아서 이게 사람이 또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다르다니 이거구나. 굳이 뭐 메리트 없어 보인다. 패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벤트 만 팔천구백 원 했다고요? 이만 원 했다고 합시다. 일억 오천백구십만 원이 됐네요. 운영자들이 돈 벌기가 싫은가 봐. 어, 이것만 띡 내놓고서 그게 뭐 현질 지갑을 열길 바랬던 건가? 정말 아쉽네. 뭐 다른 거라도 좀 한 네, 한 세네 개 정도라도 좀 리스트를 넣어주지. 그럼 제가 참여를 했을 텐데 말이죠. 별사탕도 아껴야겠다. 뭐 좋죠. 뭐 일단은 뭐 돈 아끼고 좋지 뭐. 아, 맞다. 얘네들을 넣긴 넣어야 되는데 어디다 넣지? 패방이랑 비탈, 파바오. 이거는 근데 월말캐 나오고 나서 결정해도 돼. 월말캐가 삼십 일 하루 전에 나오니까 월말캐 리뷰 때 요것들도 같이 다 써보는 걸로 하자고요. 이거는 진짜 그때는 써야 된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소개드렸습니다. 삼 주 만에 야누스 이벤트 재탕한다는 것과 마방 보조비 있는 분들은 굳이 안 뽑아도 되는 크바가 나왔다는 거를 알려드리면서 이만 여기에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야, 사상 최초 다이아 빵원 쓴 이벤트네. <laughs> 영상 마칠게요. 안녕.